건축 면적 육백십오 점 영팔 제곱미터의 지상 삼 층 규모로 증축 이전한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 층별 소개. 일 층은 사백팔십팔 점 사칠 제곱미터의 면적의 소화약제실과 전기를 공급하는 유피에스실, 발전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화약제실은 이 층 시스템실에 화재가 발생할 경우 자동소화 설비를 통해 분사되는 소화약제를 보관하는 장소로 인체에 무해한 청정소화약제로 충전되어 있습니다. 유피에스실은 네 대의 장비로 전기를 안정적으로 보정해주고 정전 발생 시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합니다. 발전기실에는 디젤 발전기 한 대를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구백구십 리터 디젤유를 보유한 상태로 정전 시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에 열두 시간 정도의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 층은 오백팔십팔 점 이칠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시스템실과 항온항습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실은 서비스별로 여섯 개 구역으로 구분되며 대구교육망, 학교 무선망, 기록관리, 시교육청 서비스망, K-에듀파인 시스템이 현재 운영 중이고 장비 교체 시 사전 구축할 수 있도록 마련한 병행운영 공간과 대구교육정보서비스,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시스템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구축될 예정입니다. 전원 및 모든 장비는 이중화되어 있어 무중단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며 지진 발생을 대비하여 면진 이중마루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항온항습기 다섯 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층은 오백구십구 점 오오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시스템 운영을 위한 운영실입니다. 현재 열여덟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관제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시스템 및 보안 관제를 실시하고 장애 발생 시 즉시 조치하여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미래교육연구원 원장 이창걸입니다. 우리 원에서 이번에 새 건물을 증축하여 전국 최고 수준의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기존 전산센터는 정보 시스템 수용 공간 부족, 물리적 보안 미비, 지진 등 재해에 취약하여 안정적인 교육정보 서비스 제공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증축을 통해 시스템 확장성을 고려한 넓은 공간의 시스템실을 확보하여 정보 시스템 통합 관리, 시스템 간 공간 분리를 통해 보안성이 강화되었고 비상발전기, 유피에스, 항온 항습기 등 전산 기반 설비를 이중화하여 무중단 운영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진 특등급, 면진 설계, 녹색 건축 인정, 태양광 설치, 청정 소화 설비 구축으로 전국 최고 수준의 전산센터로 거듭났습니다. 최근 우리는 정보사회에서 지능정보사회로 진입하고 있으며 비대면 사회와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로 인해 급격한 교육정책 및 환경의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대응이 절실한 이 시점에 우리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는 한 발 앞서 대처하고 변화를 주도하겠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인프라 통합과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 개발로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 교육 구성원 모두가 신속하고 편리하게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한 예방 점검과 신속한 장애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이십사 시간 무중단 서비스를 제공하여 업무 경감의 수준을 넘어 창의, 융합, 미래인재 양성을 위해 학생 교육 활동에 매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가 있기까지 힘을 모아주시고 뜻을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급변하는 세계에 기민하게 대응하여 지능정보사회를 선도하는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를 배운다. 함께 성장한다. 대구미래교육연구원 대구교육통합전산센터.